최근 길려원과 같이 뜨거운 대결을 펼쳤던 선배 가수가 대기실에서 함께 찍은 다정한 인증샷을 공개를 했습니다. 길려원에 대한 진심 어린 극찬을 남겨서 화제가 되고 있는데요. 사진 속 두 사람은요, 무대 위의 긴장감은 온데간데 없이 환한 미소를 지으며 선후배 간의 끈끈한 정을 보여줬습니다. 특히 선배 가수는요, 길려원은 정말 인성이 바른 친구다. 어린 나이임에도 실력이 완성형이다. 그리고 물론 타고난 스타성은 최고다 라면서요, 칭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항상 선배님들에게 깍듯이 인사한다 라면서요, 예의가 참 바른 친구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대결 상대였음에도 불구하고요, 무대 위에서 선배들에게 깍듯하게 예의를 갖추고 살뜰히 챙기는 길려원의 겸손한 태도, 깊은 감동을 받았다고 전하고 있습니다. 실력과 인성을 모두 갖춘 육각형 스타 길려원의 진면목이 선배의 미담을 통해 증명이 되면서요, 팬들의 자부심도 한층 높아지고 있습니다. 예, 대학부의 간호학과 출신 길려원, 예, 정말 따놓은 단상이죠. 어, 진이고요. 예, 정말 인기가 많고 핫한 가수입니다. 팬덤이 어마어마하게 지금 모이고 있습니다.